아니, 그 k-1 이제 진출할 때 돈 엄청 많이 받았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최홍만보다 많다.
음.
따지고 보면.
아니에요. 아닐 것 같은데. 샤크한 김민수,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자, 소개 본인 하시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격투기 전문 기자로 내년이면 이제 이십 년 차 되는 이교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mma 넘어와서 활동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제가 담당이었어요.
아, 담당.
아, 제가 담당이어가지고 김민수 선수랑 자주 봤습니다. 인터뷰도 많이 다니고.
저, 야, 나는 엄청 유명했어 옛날에.
음.
어. 아, 우리 피디는 내 안티거든.
<laughs> 음. 음.
안티로 나를 만나게 되는 사람이야.
아, 그죠, 그죠.
어, 어.
아, 개그맨인 줄 알고.
개그맨이죠.
음. <laughs>
<laughs> 아, 그 저한테 많이 뭐 물어본 게 있으시다고 이제 인터뷰를 하시겠다고 왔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동안 묻지 못했던 것.
아, 묻지 못했던 거.
예.
아, 아, 좋습니다.
인간 김민수를 파헤쳐보자. 예.
근데 좀 두렵긴 하다 사실. 야, 이거는 사실 이게 예정된 게 아니, 예정된 게 아니어서 위험한 뭐 위험한 인터뷰 막 이런 것 정도는 아니죠.
<laughs> 예. 아니죠.
예, 예, 소프트.
예, 소프트합니다. 예. 그냥 잽잽, 잽잽.
자, 이제 잽잽. <laughs> 아, 어, 좋, 좋습니다.
중간에 스트레이트나 훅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중간 쭉은 잽으로 갑니다.
예. 이 이제 말씀해 보시죠.
음.
제가 한번 속 시원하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뭐 지났으니까.
네.
아니, 그 k-1 이제 진출할 때 돈 엄청 많이 받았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최홍만보다 많다.
음.
따지고 보면
아니에요. 아닐 것 같은데. 아니?
엄청 좋은 조건이었다.
조건은 좋은 조 왜냐면은 그게 뭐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간 게 아니라 말을 뿌려놓고 걔네들이 막 근질러서 긁는데 한 이 년 걸렸어요.
음. 음.
예, 이 년 동안 걸리면서 중간에 뭐 안토니 이노키도 왔었고 뭐 프라이드도 왔었고 그다음에 일, 미국에 무슨 자그마한 데도 왔었고 계속 왔었어요.
아하.
나는 이제 난 하고 싶은데 집에서 못하게 하니까 못한다 못한다가 하는 이게 더 줘, 더 줘, 더 줘 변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기다림에 딜의 정석을 보여주신 거네.
네. 그렇죠. 뭐, 뭐 밀당에서 이겼는데 뭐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그렇게 됐었어요.
밀당에서 이긴 것이네. 밀당에서. 어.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윤동식 선수하고 같이 활동하다가 이제 둘 다 엠엠에이를 비슷한 시기에 시작한다고 마음 먹었잖아요.
네. 제가 뭐, 예, 그렇죠. 제가 좀 빨리 시작을 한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윤동식 선수는 이제 프라이드로 가고 김민수 선수는 이제 히어로스 케이원으로 왔는데 윤동식 선수보다 더 받았죠?
네, 맞아요. 예, 케이원으로, 예. 제가, 어, 제가, 제가 알기론 훨씬 더 많이 받았을 거예요.
동식이 형보다. <laughs> 네. 아, 훨씬.
예, 훨씬 더 많이, 예.
<laughs>
어, 뭐, 중량급이고, 그다음에 좀 캐리어가 제가 조금 더 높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그죠.
예, 예, 네, 네, 예.
올림픽 메달리스트라는 게 좀 다르죠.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제가 동식이 형 파이트머니 얼마인지를 몰라요.
음, 음.
그랬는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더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다음에 어, 동식이 형이 프라이드 때 파이트머니 많이, 많이 이렇게 많이 못 받아서 다시 케이원으로 왔다는 걸로 알고 있, 있어요.
음. 맞죠.
예, 우리 에이전시 통해서.
음, 맞죠. 예. 그 에이전시 분이 이제 최홍만, 김민수, 이제 윤동식 선수까지 같이 하면서 딜을 쳤던, 네, 파이트머니 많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우리 그 박상인데 박상.
음,
사실은 최홍만보다 제가 더 먼저 계약을 하려고 했었죠.
음,
난 아직까지 기억나요. 음. 일본 다카사카 프린스 호텔인가에서 딱 갔는데,
<laughs> 있는 호텔 맞아요? 이름이 너무 이상한데?
예, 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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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아, 아, 아카사카?
다카사카?
아카사카인가? 아카사카 같아요. 예, 근데 올 때인데, 예, 있죠.
아, 아카사칸 있는 지역이 이름이. 예, 예, 예.
아카사카, 아카사카 프린스 맞아요.
예.
아카사카인데, 근데 딱 갔는데 최홍만 있는 거예요. 로비에.
음, 음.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그동안, 그전에는 아는 관계 사이가 아니었고.
아예 모르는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음, 음.
어, 어, 뭐, 안녕하세요. 최홍만입니다.
<laughs> 오, 오, 성대모사 되네요.
어, 홍만입니다. 예, 예.
예.
어, 저 최홍만 안녕하십니까. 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음,
어, 어, 그래. 어, 최홍만 선수 그때 우리 그때 이제 한국 마사회와 그 엘지팀이 씨름팀이 같은 거의 지역이었었거든요.
음, 음, 음,
동네여서. 그래서 이제 알게 됐는데 제가 박상을 믿지 못해서 한국에서 일본말을 되게 잘하는 친구를 데리고 갔어요.
음, 음, <laughs>
그런데 거기서 박상이 내가 먼저 계약하는 걸 막았어요. 그 다음에 파이트머니도 되게 내가 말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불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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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계약을 안 했겠죠, 일본 측에서. 그래서 홍만이부터 한 거예요. 그래서 홍만이부터 뻥 터트리고 그 다음 이 탄으로 제가 들어간 거죠. 네.
그 이제 박상이라는 분이 나중에 야구 선수도 많이 일본에 진출시키고 그랬습니다.
네. 그렇죠. 예. 유능하신 분이세요.
예, 일본 쪽에 약간 통이었기 때문에.
예. 네, 예. 우리 잘 나갈 때는 이 승엽이도 만나서 내가 일본에서 도쿄에서 딱 이상 딱 이러고 했어요.
음. 아니, 지금도 만나도 승엽이라고 할 수 있는 사이예요?
할 수 있죠.
오, 오.
할 수 있죠. 예. 할 수 있죠.
그 감독께서 축하한다고 뭐 연락하셨어요?
아니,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어, 같은 동네에 살더라고요.
<laughs> 음, 음.
얼마 전에 골프에서 만나서 승엽아 형 기억나지?
어.
그때 아, 형 제가 기억 형님을 뭐 못합니까? 이렇게 이제 그 정도.
<laughs> 아.
예. 전 무조건 대차게 나갑니다.
음.
예, 뭐 박찬호고 뭐 이승이가 없어. 그냥 막 가는 거예요. 예. 왜? 샤크니까.
음.
아,
음, 네.
그러니까 이승엽 선수는 동생일 거고 박찬호는 아, 위, 위죠.
네. 형이 한 살 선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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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일단 파이트머니는 꽤나 좋은 조건이었다.
지금 뭐 이제 협회 측에다 얘기하고 그러면은 문 닫아야죠, 협회는. 예, 한국의 협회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싸우라고 하면 그 얘기부터 합니다. 그럼 이제 얘기 안 하죠.
음.
예, 예.
<laughs> 이거는 이거 아, 그 예- 예전 분은 안, 올드 팬들은 다 아는 얘기예요.
네.
박문혁으로 출연을 왜 하신 거예요 그때?
야,
박문혁 사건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아.
예.
아니 추적 육십 분인가? 뭐 그것이 아직 알고 싶단가? 뭔가 르포 그런 거였어요.
예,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예.
예.
그때가 뭔가 최홍만이가 뭔가 이슈가 돼서 전화 왔어요. 그래서 아, 모자이크 처리하고 이름도 틀리게 할 테니까 인터뷰 좀 해달라.
음, 음, 음,
인터뷰 내용이 뭐냐 했더니 그때 뭐 일확천금을 받고 우리가 가서 뭐 유도계고 무슨 뭐 씨름 거 다 망가뜨리고 갔다 막 그런 거에 인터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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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저는 그걸 인터뷰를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했는데 코리아 탑팀까지 찾아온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 일단 건대 입구에 있을 때, 있을 때 누가 봐도 코리아 탑팀에 올라가는 자리였어.
건대 입구에 있을 때, 예. 계단 앞에 그 벽이야.
계단 앞에 어, 야 너무 잘하는데 와, 어 거기야.
<laughs> 아, 저 형 저기 왜 나왔어?
어, 어.
나는 그거 보고.
그러고선 했었는데 나를 불러들여서 들어오는 거를 막았어요.
<laughs>
내 기억으로 하동진 감독이 막았어요. 못 들어오게 하요.
음,
그래서 그러면 김민수만 나오게 하려고 그래서 나갔어요.
음,
그래서 내가 아, 좀 하지 마시라고 했더니 완전 전신 모자이크고 말 인터뷰만 해주세요. 그냥 딱 한마디요. k-1 파이트머니 마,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요. 그 멘트만 해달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어, 내, 제 기억으로는 어, k-1 그렇게 파이트머니 많이 주지 않아요.
음,
뭐 많이 안 받았어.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막 그 나왔는데 코리아 탑텐 계단이고 나는 전신 모자이크를 했어. 박문혁이야. 목소리 내 목소리고. 아, 내 목소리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막 노발대발 했는데 자막을 하고 찍기로 얘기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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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아니 케이원에 그때 경기를 하던 분이 최홍만 김민수예요.
누가 봐도. 그렇죠. 두 명밖에 없죠.
근데 두 명밖에 없는데 <laughs> 모자이크 처리하면 뭐 하냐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커뮤니티에는 박문혁 선수라고.
박문혁, 예.
예.
요즘, 요즘에도 한 번씩 나와요.
있어요. 가끔씩 있어요. 그건 이제 정말 저를 사랑하는 분들이에요.
예. 음, 음.
감사합니다. 그래도 박문혁이 살아있다는 거를 꼭 인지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음.
다이다이 제가 좀 촬영하고 있는데 다이다이 들어가서 제가 말을 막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래.
음.
이제 그 이제 어린 친구들이 댓글 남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저 태권도 선수는 뭘 할 줄 아냐고.
<laughs> 음.
그렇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김민수 예전에 막 웃긴 경기만 하고 막 도망다니고 했던 선수인데 왜 저기서 코치하고 있냐는 얘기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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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자님은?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사실 이렇게 체계가 기술적으로 잡혀있던 시대가 아니고 다들 만들어가는 시기였어요.
음,
그러니까 완성된 파이터가 없었어, 그 당시에는.
아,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걸 가지고 나가서 싸우는 거였죠.
음, 맞아요.
이종격투기 시대였기 때문에. 근데 그걸 또 헤비급 선수로 국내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좋았던 게 뭐냐면 김민수란 파이터가 점점 발전합니다.
뭐,
제로에서 점점. 그 나중에 보면 미노아 잡을 때 보면 타격이 엄청 좋아요.
아, 야, 이 이런 사람만 있어야 하는데 대한민국에.
찌르는 왼손 스트레이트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네.
와, 너무 잘하고 있어. 어.
이게 성장하는 과정을 저는 다 봤기 때문에, 예.
아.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높게 칠 수밖에 없고, 그건 모르는 거죠. 지금 이제 친구들은.
친구들이 어, 힘들게 운동했고, 사실은 지금 제가 그 다이다이를 촬영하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좋은 조건에서 애들 운동 많이 하고 있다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예. 그 우리 할 때 크로스핏이 어디 있었습니까?
음, 음.
캐틀벨 이 운동하는 것도 그다음에 어, 전화만 하면 같이 가서 운동할 수 있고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음.
우리는 스파링 상대가 없어서 전화해서 예약하고 누구 와서 해줘달라 뭐 해달라 막 그럴 때였기 때문에 어, 그다음에 어, 비디오로 디브이디가 아니야 브이씨디 같은 걸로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이런 경기가 있다 이런 게 있다라고 할 때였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쵸. 예.
그나마 코리아 타튼의 하동진 대표나 전찬열 대표가 격투기에도 굉장히 뛰어나서 거기서 운동을 한 것도 한 거고 제가 거기서 많이 배웠던 거예요.
음. 그쵸. 예. 음.
예.
그러니까 좀 먼저 시작해가지고 기술을 많이 이제 들여왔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사실은 제가 한번 동현한테 한번 얘기했어요. 아, 내가 한번 미안하다 니들한테는. 사실은 낙하산이잖아요.
음.
근데 김동현한테 미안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너 너무 잘 나가거든.
훨씬 많이 버니까? <laughs> 딱 떨어지는 거.
수도꼭지야 수도꼭지. 티비 틀면 나와요. 예.
계속 해설하실 거예요?
안 할 겁니다. 안 할 거예요.
<laughs> 아, 이번에 욕을 너무 많이.
아니 이게
예. 베트남에서 해설을 차도르님하고.
베트남에 그것 때문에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